안녕하세요, 민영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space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Space라는 것은 말뜻 그대로 어, 공간 또는 여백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솔로 할 때 음, 항상 계속해서 연주를 하는 게 아니라 어, 쉬어가는 포인트, 숨 쉬는 포인트가 있어요. 이건 굉장히 어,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어, 연설 잘하는 사람들, 연설할 때 잘 보면은 그냥 계속해서 말하지 않고 어떤 부분에 강조를 하고 어떤 부분에 쉬어주고 숨을 쉬고 어, 이런 강약 조절이 굉장히 뛰어나요. 이건 그림에서도 마찬가지죠. 그림에서도 항상 여백이란 게 존재하죠. 음, 근데 이제 대부분 초보 어, 재즈 뮤지션들은 어, 코드가 들리면 자동 반사적으로 자꾸 뭔가를 치고 있어요. 그러고 나서 뭔가 어, 이상하다, 뭔가 어색하다 이런 느낌을 들죠. 그게 바로 space의 컨트롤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space로 둔다는 건 어떤 정답이 있는 게 절대로 아니겠죠. 첫 번째로 많은 음악들을 우리가 어떻게 space를 두나라는 관점에서 자꾸 관찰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것 또한 일정 기간에 어느 정도 연습이 필요해요. Space를 둔다는 게 당연, 어, 단순하게 안 치는 걸로 인해서 가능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굉장히 디테일한 것들이 관련이 있다는 얘기죠. 여기서 그러면은 우선 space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좀 설명을 하겠습니다. 음, 오선지에다가 자기가 어, 연주하고 싶은 곡의 마디수를 정확하게 그리고 그 다음에 자기가 꼭 연주할 부분만 까맣게 색칠을 해요. 그리고 나서 그 부분만 연주를 하는 거예요. 이게 쉽지 않아요. 근데 이때 그 색칠을 할 때 머릿속에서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어떤 포인트에서 숨을 쉬겠다. 이거를 어느 정도 상상을 하고 그거를 좀 의도적으로 어, 생각해보고 그 다음에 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이제 제가 그린 Days of Wine and Roses 어, 곡에다가 제가 그 이제 색칠을 좀 해봤는데, 여기서 한 가지 주목해야 될 부분은 음, 세 번째, 네 번째 마디나 여섯 번째, 일곱 번째 마디를 한번 보세요. 마디가 이렇게 있으면 phrase가 어, 마디나 어, 마디 위로 그냥 계속 어, 진행이 되고 있죠. 그 마디에 갇혀 있는 게 아니라, 특히 어, 이게 효과적일 때는, 이런 테크닉 효과적일 때는 키가 확 바뀔 때, 키가 바뀌는데 어, 멜로디는 마치 멜로디를 위해서 키가 그 코드나 key change가 decoration처럼 느껴지게 하는 테, 테크닉. 우리가 이거를 영어로 over the bar line이라고 불러요.
근데 over the bar line은 그 두 가지의 서로 다른 어, 화성의 모든 구조, 그 스케일이 될 수도 있고 quarter tone이 될 수 있고 뭐 triad가 될 수 있고 인터벌이 될 수도 있고 모든 어, 요소들이 완벽하게 오버랩되어 있, 있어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여기서 여섯 번째 마디하고 일곱 번째 마디에서 G Dorian하고 B flat melodic minor가 동시에 보일 수 있어야 돼요. 그 모든 구성원들이, 모든 스케일 degree와 이런 것들이 가능해야 어, over the bar line 테크닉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선 어, 제가 이제 어, 여기 임의로 이렇게 색칠을 해 놓은 게 있는데 한번 마디를 잘 따라오면서 정확하게 색칠한 부분에 어, 만 연주하는 거를 한번 제가 어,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마디를 같이 한번 잘 따라와 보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이 연습을 통해서 어, 내가 만약에 어떤 포인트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내 자신의 뭘 보완해야 될지를 정확히 알게 돼요. 그래서 어, 이, 이런 방식으로 한번 해보시고, 한 가지 또 어, 중요한 게, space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가 솔로를 시작할 때 코드가 들리죠. 이것만으로도 얼마든지 완성된 어, 사운드라고 우리가 어, 얘기할 수가 있어요. 좋은 cupping이 들렸을 때. 그러면 우리가 굉장히 여유 있게 들어가는 연습을 항상 의도적으로 자꾸 해보세요. 이것도 어, 우리가 space를 익히는데 굉장히 어, 좋은 연습 방법 중에 하나예요. 어, 그러면은 첫 번째 마디 삼, 사, 두 번째 마디, 세, 네 번째 마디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여유 있게 들어가는 훈련을 의도적으로 항상 해보세요. 내가 헤드를 치고 헤드를 치고 솔로를 시작할 때건 아니면은 다른 사람이 먼저 솔로를 끝내놓고 내 차례가 와서 솔로를 시작할 때든 마찬가지로 어, 처음에 들어갈 때 의도적으로 최소한 한 마디 이상 흐른 다음에 연주를 시작하는 걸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space에 대한 감이 조금씩 많이 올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 space에 대한 어, 훈련을 자꾸 하다 보면 결국은 이 모든 게 리듬이라든지 아니면 여러 가지 어, 타이밍이라든지 여러 가지 어, 그 다음 전체적인 구조, 전체적인 구조랑 관련돼 있다는 것을 어, 자꾸 깨닫게 됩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